네, 심천 한마음 캠핑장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6시 20분인데 좀 환해가지고 산책 겸 둘러보도록 할게요. 여기 메타스퀘어 나무인데 앙상하죠? 뭐 이 봄이 되면 조금씩 푸릇해질 거예요. 한번 걸어가 볼까요? 입구에서부터. 비가 와서 그런지 약간 물이 검으네요. 흙탕물이죠? 네. 원래는 이렇게 루프로 이렇게 타는 것도 있는데 지금은 안 하네요. 여기가 식당이에요. 여기가 식당. 그리고 저기 있는 건물들은 심청 식품 건물 공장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매점이죠. 여기는 화장실. 그리고 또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바베큐 <laughs> 바베큐장, BBQ라고 되어 있네. 바베큐장. 이 사이트예요. 요건 AS존 사이트가 두 개죠, 여기. 그 다음에 무료 시승, 이거 애기들 타는 거. 무료 시승, 애기들 타는 거. 그 다음에 바베큐 캠핑을 한번 볼까요? 네, 이쪽으로. 불은 좀 환하게 켜놔서 볼만하네요. 바베큐장이죠. 여기가 매점. 생고기 전문점으로 되어 있네요. 한마음 캠핑랜드 프리미엄 생고기 이렇게 되어 있죠. 고양이도 있다. 고양이 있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 사이트 보여드리고, 여기 콘도는 운영을 안 해요. 콘도는 운영을 안 하니까 뺄게요. 그 다음에 여기 토끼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흙탄물이 많이 나와서 물을 뺀 것 같아요. 그죠? 물을 뺐죠? 네. 그 다음에 날씨가 푹해서 얼음도 녹고요. 네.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제가 걸어온 길을 살짝 보면은 이렇게 생겼죠. 네. 나무가 앙상하네요. 그죠? 이렇게 빨리 봄이 오면은 푸릇푸릇해질 텐데 여기도 앙상하죠? 이렇게 한번 가볼까요? 사이트가 있으니까.
여기는 CS 존, CS1, CS2 이렇게 됐네요. 캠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제 봄부터, 여름부터인가요? 봄부터 좀 오기 시작하죠. 여기는 데크 사이트인데 C, C1, C2, C3, 그 다음에 C4 이렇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여름에 방갈로 6번, 방갈로 5번이겠죠? 아, 방갈로 7번이네. <laughs> 방갈로 8번인가 이거? 방갈로 8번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이건 글램핑이죠. 글램핑은 보면은 데크, 아, 이건 데크 7번, 데크 7번. 그 다음에 저기는 S3, 뭐 S3 1, 2, 3 이렇게 되어 있네요. 조금 어렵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돼요. 그네도 있네요. 그죠? 그네 보이시죠? 그네. 분위기는 아주 좋네요. 그죠? 분위기는 아주 좋아. 아, 이쪽은 다리 건너 사이트가 있고, 건너가 볼까요? 아차. 아이고, 물이 저번 주에 비가 와서 졸졸졸 계속 흘러요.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사이트가 있죠. 예, 모래 쪽의 사이트인데 여긴 GS라고 되어 있네. GS 존. 볼까요? 아이고, 여기는 모래가 있고 나무가 있고, G존, G 뭐 21, G 뭐 22, G23 이렇게 되어 있어요. G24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저 건너편에는 카라반, 건너편에는 카라반 1, 2, 3, 4, 5, 6 6개가 있죠. 그리고 여기는 G존, G존.
불을 켜놔서 그런지 분위기는 아주 좋은데, 낭만적이고. 제가 이게 월별로 업데이트를 해드려요. 월별로 찍어드리거든요. 겨울에도 찍고 봄에도 찍고 여름에도 찍고 가을에도 찍고. 여기는 G1, 여기가 G1이네요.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네. G1부터. 여기는 GS2. 아우, 여기 약간 흙탕물이, 비가 많이 와서 흙탕물이 내려와요. 아차, 볼까요? 계단 타고 올라갈게요. 여기는 개수대, 그리고 샤워장, 그 다음에 위에 캠핑장도 있는데 저 위까지는 안 가도록 할게요. 예, 그리고 여기 사이트, 여기 F존, 여기 F존이죠. 이렇게 F존, F1에서 5개 볼까요? 여기 약간 물이 있어서 F1하고 2는 많이 이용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여기 데크 1, F1, 저기 F2 이런 데는 많이 이용하시죠. 자, 다시 가볼까요? 아유, 물소리가 <laughs> 너무 좋아요. 자, 7시가 되니까 좀 어두워지죠? 네, 저기까지만 가도록 할게요. 차박이 가능하니까. 와, 여기네요. 여기도 볼까요?
여기가 2, 데크 E1, E2 이렇게 들어갔네. E1 <laughs> 데크죠. 그 다음에 E8, 그 다음에 E2 데크, E3 이렇게 해서 쭉 있습니다. 여기서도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약간 조금 한적하죠? 이렇게 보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는 제1 캠핑장이에요. 제2 캠핑장은 다음에 또 찍어 드릴게요. 그래서 산책로는 이쪽으로 쭉 가면 산책로예요. 한 바퀴 뱅 돌아도 되죠. 이쪽으로 쭉 가시면 산책로. 저는 뭐 여기 다 가봤죠. 저쪽으로 양로로. 자, 이렇게 해서 저희들 심천 한마음 캠핑장을 1캠핑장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